오늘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의 방한, 또 이 년 만에 하는 한보, 한미 안보 전략회의를 맞아서 어, 우리 공화당과 어, 저 조원진이 어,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는 이유는 문재인 정권은 이제 육 개월도 안 남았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때 임기 말에 북한 가서 이런저런 합의를 하는 것을 우리는 지켜봤고, 어, 그 합의가 실질적으로 이루어지기가 힘든 합의를 했지 않습니까? 그것을 임기 말 식물정부가 대못을 박는다는 거죠. 지금 문재인 정권이 하고 있는 행위는 김일성의 교시에 나오는 그야말로 대남 적화 전략에 동의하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전작권 회수라는 것은 충분한 대한민국은 공격의 전략적인 상황이 아니고 방어를 중심으로 한 그러한 방어태세 전략을 갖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구일구 군사합의를 통해서 항공방어, 실질적인 방어 능력을 완전히 무산시켜버렸지 않습니까? 여기에다가 전작권 회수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국방안보에 크나큰 흠결을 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 김일성이 항상 살아있을 때 했던 얘기가 주한미군 철수, 그것이 적화를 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전작권 회수나 유엔 가서 문재인이 떠들었던 종전선언, 이런 부분들은 김정, 김정, 김일성이가 얘기했던, 김일성 삼 대 세습 정권이 얘기하고 있는 남한의 적화를 위한 하나의 과정일 뿐입니다. 전작권 회수 절대 안 됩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국방력, 정보력을 가지고는 북한이나 중국의 침략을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또한 북한에서 스커드 미사일을 비롯한 많은 초음속 미사일을 개발을 하고 핵개발도 계속되는 상황에서 전작권 회수나 종전선언은 대한민국 안보를 무너뜨릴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북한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는 그러한 위험한 발상입니다. 아무리 좌파 독재 정권이라 하더라도 대한민국 국민의 재산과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을 위험시하는 정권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번 한미 국방장관 회담을 통해서 전작권 회수뿐만 아니라 종전선언에도 절대 불가하다는 입장이 미국의 입장입니다. 우리는 미국 바이든 정부의 입장을 존중합니다. 또한 그들이 가고 있는 어, 길 또한 씨브이아이디에 한 발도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씨브이아이디를 통해서 북핵이 폐기되는 그날까지, 북핵 폐기가 되는 그날까지 북한을 압박하고 쪼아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 만약에 북핵 폐기가 되지 않으면은 참수부대를 통해서라도 김정은 정권, 김정은 수하들, 김정은과 그 수하들을 드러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유일한 북핵 폐기의 방법입니다. 우리 공화당은 다시 한 번 더 한미동맹, 한미동맹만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다. 또 이 한미동맹을 통해서 국방과 안보를 튼튼히 하고 한미동맹을 기술동맹으로 업그레이드 시킴으로써 한 발 더 나아간 한미동맹의 모양을 갖췄으면 합니다. 지금 한미동맹 훼손하기 위해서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좌파 정권에서 그러한 일들의 대못을 박는 이 행위를 우리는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뿐만 아니라 자유파 국민 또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국민은 안보에 또 국민들의 재산과 생명에 보장을 받을 권리가 있는 겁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거짓 촛불로 권력 찬탈한 그 거짓 정권이 대한민국의 안보나 한미동맹을 훼손하는데도 이제는 어느 누구도 어느 정치인도 여기에 저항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그렇게 무너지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그렇게 붉게 물드는 겁니다. 우리 공화당은 오 년 가까운 문재인 정권의 악행 악습에 저항하고 싸워왔습니다. 이제 국민들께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정권 연장을 막는 것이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이다. 또 그 정권을 무너뜨리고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종북이라는 얘기, 친북이라는 얘기, 주사파라는 얘기, 자생공산사회주의자들이 정치판을 국회를 장악하는 사태를 막아야 됩니다. 굳건한 한미동맹이 없으면은 대한민국은 삼 일 안에 적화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그들이 아무리 대한민국 국민을 속이고 붉은 손으로 푸른 하늘을 가린다 하더라도 대한민국 국민은 살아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안보와 대한민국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공화당은 끝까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친북 친중 행각을 밝히고 깨부시겠습니다. 이제, 이제 국민들께서 깨어나셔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또 우리 국민을 위해서 어느 정당이 또 어떠한 정치인이 또 어떠한 국민들이 그들과 맞서서 싸울 수 있는가? 이번 오스틴 국방장관의 한미 국방장관 회담을 통해서 다시는 대한민국 땅에 종전선언이라는 얘기, 전작권 회수라는 얘기, 한미동맹을 훼손하는 친중 행각을 하는 그런 행위들이 나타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이 쿼드, 제이쿼드에 꼭 들어가야 되는 이유는 이제 중국이 정말 일 대일로 정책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굉장한 위협을 주고 있습니다. 사드 배치 문제로 문화, 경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대한민국에 얼마나 못된 짓을 했습니까? 이제 여러분들 중국에 기대시면 안 됩니다. 혹여라도 한미동맹 아니라도 중국과 손잡으면 되지 않느냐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시면 큰일 납니다. 굳건한 한미동맹을 지키기 위해서는 바로 제이쿼드에 가입을 해서 반중 블록, 반공산주의 블록을 형성해야 됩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이 영원히 잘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지금 군사대국이고 경제대국으로 크고 있는 중국을 옆에 두고 있는 대한민국으로서는 미국과 동맹을 통해서 중국을 견제하고 북한을 제압하는 그것만이 우리 국민들이 가야 될 길이고 우리 대한민국이 지켜야 될 길입니다. 궁극적으로 씨브이아이디를 통해서 북핵을 드러내고 통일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 의한 통일이어야 됩니다. 어떠한 통일도 괜찮다는 통일지상주의는 맞지 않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의한 통일을 이루지 않으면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은 그야말로 자유가 없는 그러한 나라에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생공산사회주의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거짓 탄핵당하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들어오면서 대한민국의 거짓 세력들, 좌파 세력들, 종북 세력들, 종중 세력들, 이 공산사회주의자들의 민낯을 봤지 않습니까? 이제 국민들께서 정신을 차리셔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분명히 선언을 해야 됩니다. 한미동맹을 강화한다는, 또한 반중 반공블록을 형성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의한 통일을 반드시 이루어야 된다는 그러한 약속들을, 그러한 다짐을 우리 국민 스스로 해야 됩니다. 정권이 바뀌고 좌파 정권이 들어오고 또 무력한 정권 교체가 된다 하더라도 이러한 확실한 정체성을 가지지 않은 정권은 대한민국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과 저 조원진은 정권교체는 국민의 명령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권교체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썩은 정치인들, 배신의 정치인들, 용기 없고 무능하고 무책임한 부정부패적인 정치인들로 정권교체하면 뭐하겠습니까? 이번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정권교체와 정치혁명을 동시에 완샷으로 이룰 수 있는 그러한 대통령 선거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집권하면은, 우리 공화당이 정권을 잡으면은 한미동맹 강화뿐만 아니라 북핵 폐기가 되는 그 순간까지 씨브이아이디를 통해서 김정은을 몰고, 그래도 북핵 폐기를 하지 않으면은 참수부대를 통해서 김정은 괴뢰 정권을 드러내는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우리 공화당은 또 저 조원진은 강력한 반공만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일육 혁명 제일 혁명 공약이 반공입니다. 지금 육십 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정말 박정희 대통령 각하께서 왜 반공을 그렇게 강조를 하셨는가? 이천이십일 년 사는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 특히 우리 젊은이들이 느껴야 됩니다. 대한민국에는 공산사회주의자들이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 이천이십일 년 우리에게 주어진 역사적 책무이기도 하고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국가고 대한민국은 자유시장 국가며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 대한민국이 한 줌도 안 되는 붉은 좌파들에 의해서, 공산사회주의자들에 의해서 농락당하는 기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뿌리박아 놓은 악법, 악행, 악습을 완전히 뿌리 뽑을 수 있는 정당은 우리 공화당밖에 없습니다. 대통령 후보도 저 조원진밖에 없습니다. 정권을 잡으면은 붉은 적폐 청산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문재인이 못 박아놓은 좌파 악법들, 반시장경제법, 반 대한민국 법에 대한 뿌리를 반드시 뽑겠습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 아침 일찍 이렇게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어, 자리를 옮겨서 삼각지 로타리 쪽에서 기자회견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